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시간이 그렇게 뭐 늦은 시간은 아닌데 <laughs> 늦었긴 늦었죠. 근데 해가 저렇게 벌써 다 서산에 졌습니다. 확실히 밤이 이제 긴 그런 날씨가 되다 보니까요, 해가 네, 많이 짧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컴컴한 듯 같아도 네, 시간은 그렇게 <laughs> 많이 안 된 시간이에요. 아, 그리고 어, 요즘에는 또 음, 비를 많이 맞추다 보니까 네, 아이들 그 색감은 또 살짝 빠졌는데 약간은 그 성장하는 그런 얼굴이 조금씩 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다육 아이들은 또 그 환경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어, 받기 때문에 놓여진 위치와 네, 그 사는 지역에 따라서 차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는 지역은 네, 부산이다 보니까 요렇게 아직까지 십일월 달, 십이월 달 넘어가서도 어, 비닐 가림막을 쳐주지 않고요. 어, 이렇게 그냥 옥상 노지에서 그대로 노숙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요. 그 각자의, 각자의 자기 지역에 맞는 네, 그런 환경에 대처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네, 위에는 영하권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저희 지역은 네, 상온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네, 그 남쪽 지방에 <laughs> 있는 어, 분들을 네, 유튜버 하시는 거를 따라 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 각자 지역에 네, 맞게끔 그렇게 꼭 하시기를 바랄게요. 저희 지역은 어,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날씨가 십이월 일일 하루예요. 그 나머지는 영 도도 되고 일 도도 되고 그 시기를 지나고 나면 또 온도가, 최저 온도가 네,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 비닐 가림막을 쳐주게 되면요, 어, 쳐줄 수 있는 그 한도에 최대한 네, 어, 늦게 쳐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통풍이 잘 안 되고요. 일단은 첫째로. 그리고 이제 어, 아이들이 냉해를 네, 입을 것 같은 그런 날씨가 되면은 어, 비닐 가림막을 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최대한으로 더 네, 통풍과 네, 햇빛으로부터 네, 잘 어, 관리를 해줘서 건강한 모습으로 네, 겨울을 날 수 있도록 어, 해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 저기 새가 하나 날라왔어요. 원래 까마귀가 엄청 많이 날아다, 날아다니는데 요즘에는 쟤네들이 좀 먹을 게 없으니까 저 위에 지금 보이시죠? 파티션에. 이렇게 저희의 어, 다육이들도 넘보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그 침범은 그렇게 안 당한 것 같아요. 오, 신경 쓰이네. <laughs> 왜 안 날아가고 있는지, 그죠? 어, 그래서 이제 어, 뭔 말을 하려다가 <laughs> 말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일단은 제가 며칠 뒤에 네, 비 소식이 있어요. 삼 일이나 사 일 뒤쯤에 그 비를 이제 안 맞추려고 어, 노력을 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씩 네, 색감이 빠져요. 그래도 이게.
그래서 비를 안 맞출 수 있도록 비닐 가림막을 하는데, 만약에 양쪽에 바람이 분다든지 이러면 옥상에는 바람이 또 잘 불죠. 부산 지역은 또 바람이 잘 불어요. 그래서 어, 비를 조금 맞게 된다든지 이랬을 때는 그 영하 일 도나 아니면 영 도씨 아니면 일 도씨, 네, 그렇게 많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어, 비닐을 쳐주든지 아니면 네, 무릎 담요 위에 걸쳐주면 돼요. 아니면 뭐 바람이, 아, 신문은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안 되겠고, 네, 그거는 비닐 가림막을 쳐줬었을 때 가능한 얘기고요. 비닐 가림막을 쳤을 때는, 네, 안 쳤을 때는, 네, 바람이 많이 불 수 있으니까 무릎 담요도 괜찮아요. 네, <laughs> 목소리가 <laughs> 걱정을 많이 해주시는데, 네, 그래도, 네, 그 목이 안 좋은 거 외에는 건강하니까, 네, 걱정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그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또 한번 질문하시는데, 어, 요게 그 비닐 가림막을 해주고 나서 그 한겨울은 안 돼요. 한겨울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십이월 달이 넘어가서 비닐 가림막을 네, 쳐주, 쳐줬을 때는 앞 한 그 비닐 가림막 앞쪽에 뽁뽁이 있죠. 약간 올통볼통 엠보싱 그 비닐 뽁뽁이를 다 이렇게 이중으로 쳐줍니다. 그 비닐 가림막 쳐주고, 네, 뽁뽁이 쳐주고 그렇게 하고 나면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여기 천장이 낮아서 온풍기, 네, 작은 걸로 하나만 돌려도 어, 작년에 엄청 추웠어요. 저희 부산 지역도. 그 몇 해 만에, 네, 추위가 왔다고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그 추위에도 냉해 입은 아이들이 하나에도 없었습니다. 그래, 그렇게 하고 그 단점이 그 틈새를 다 막아버리기 때문에 통풍이 안 돼요. 그래서 네, 비닐 가림막을 다육 아이들은 또 그 통풍이 아주 중요하죠. 그 아주 추웠을 때 통풍이 안 됐을 때는 그냥 무, 무던하게 넘어가지지만은 또 너무 통풍이 안 되면 아이들이 네, 조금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입구 쪽에 문을 항상 활짝 열어놓고 그렇게 다녔었는데, 네, 최대한 늦게 해줄 수 있도록 비닐 가림막을 그렇게 어, 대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 작년에 썼던 무릎 담요 다 올라와서 뭐 덮어준다든지 아마 그렇게 며칠을 보내면 어, 영하 일 도일 때만 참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영 도도 이 옥상에서 계속 네, 해, 음, 생활해 왔던 아이들, 네, 자라 성장해 왔던 아이들, 그리고 여름, 그 여름이 아니죠. 네. 그리고 바깥 외부에서 부산 날씨가 그 위쪽 지역에 보다는 그렇게 춥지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람이 안 불면 안 춥습니다. 저희 지역 부산은 바람이 불면 체감 온도가 엄청 춥게 느껴져요. 그래서 그런 거, 어, 생각을 잘 하시고, 일단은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날, 영하 일 도가 네, 이, 삼 일 연결되면 꼭 어떤 무릎 담요, 비닐 하실 수 있으면 그렇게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외부, 내부는 또 신문지 같은 거 덮어주면 너무 좋습니다. 신문지가 생각보다 네, 아주 보온의 효과가 아주 좋아요.
그리고 여기 네, 로렐라이가 있던 자리에 호리전이 왔습니다. 이 호리전이 네, 요렇게 아, 요 앞전에 분갈이 해주고 빗물을 다 맞췄는데요. 아직까지는 약간 초록빛감은 나왔어요. 뿌리는 잔뿌리는 조금 나온 것 같은데 크게 자기 그 본래의 예쁜 모습이 아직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제 약간의 네, 어, 일조량이 적은 쪽에서 일조량이 많은 쪽으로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네, 뿌리도 활착도 잘하면 요 아이가 좀 더 건강미가 나오게 되면 더 예쁠 것 같아서 이쪽으로 옮겨줬고요. 그리고 네, 대품 로렐라이가 있던 자리, 네, 여기 아 <laughs> 여기 호리전한테 뺏겼죠. 네, 요 위치에 놔뒀습니다. 네, 요게 약간 네, 높이가 있는 그런 화분이죠. 약간 멋스러움도 있고, 그리고 요렇게 놔두니까 위치가 딱 맞네요. 다른 아이들하고. 그래서 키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분갈이해서 네, 예쁘게 또 색감을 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렇게 놔뒀고, 작은 아이들도 확실히 비를 좀 맞추니까 조금은 네, 색감이 좀 빠지기는 빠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네, 요 아이는 네, 핑크팁스는 아, 조금 성장하는 얼굴이 나오니까 좀 예쁜 것 같아요. 와, 그리고 요 아이가 음, 조에이라는 아이가 앞전에 요 아이 때문에 햇빛을 조금 덜 받는데 요거 자리를 바꿔주고 나니까 엄청 예뻐졌어요. 통통해졌어요. 빗물 먹고. 네, 정월도 꽃대 같, 같습니다. 또 이렇게 아유 귀엽죠. 요 아이는 네, 초록초록해도 참 매력적인 얼굴이에요. 메비나가 여름에 너무 옷자라서 제가 요 아이를 사실은 어, 좀 정리를 그냥 해버릴까 너무 고민 고민되는 거예요. 너무 옷자라서. 근데 요 아이 다시 어, 지금 십일월 달이니까 몇 개월 동안 햇빛 쪽에 놔뒀더니 그래도 자리는 잡았습니다. 야, 요게 햇빛의 위력이에요. 그리고 제가 네, 여기는 지나가고 요 아이 큐피트란 아이예요. 정말 네, 들쑥날쑥 엉망이었는데 요 아이도 분갈이 해줬습니다. 요 아리제랑 비슷한 화분인데 요번에 빗물 먹고 요 아이도 네, 성장을 네, 엄청 많이 했어요. 이천 원 포트가 이렇게 멋지게 성장을 해줬습니다. 야, 이거는 정말 네, <laughs> 멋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 있던 네, 그 초록이 악모 있죠? 햇빛 쪽에 아무리 놔둬도 그 색감 변화가 없었습니다. 제가 몇 개월을 지켜, 몇 개월까지는 아니겠네요. 한 달? 뭐 한두, 한 달 보름 정도, 네, 여기 놔뒀는데, 어, 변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아이는 사실은 제가 관찰을 해본 결과 너무 강한, 네, 직광에는 요 아이가 힘들어해요. 그래서, 네, 물을 자주 줘야 되는, 네, 그런, 어, 아이 중에 하나에 들어가는데도 또 햇빛 직광에 놔두다 보니까 요 아이가 쭈글쭈글함이 나오고, 네, 약간은 뭐라 그래야 되지? 요 그늘에 있을 때보다, 네, 건강미가 안 나오는 거예요. 어떤 식이냐면은 여기 온둘라타가 네, 초록이가 지금 초록 색감이 아주 강한데 요 아이도 네, 너무 강한 햇빛 쪽에 놔두면 요 아이도 살짝 힘들어하면서 네, 하엽이 많이 집니다. 그런 아이들 중에 한 아이가 또 요 악무의 성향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원래 자리로 네, 돌려줬습니다. 왜냐하면 색감이 네, 초록인데 굳이 색감을 드릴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다음에 조금 적응하고 난 뒤에 보시면 이 아이가 굉장히 건강미가 아마 나올 거예요. 그래서 다육아이들은 그 특히 또 직광이 강한 요런 옥상에서는 그 놓여진 환경에 따라서 네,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그 요거를 아 제가 이제 아, 색감 변화가 앞으로 절대 없겠구나를 깨닫고 어, 다시 <laughs> 원래의 자리로 <laughs> 네, 옮겨놨습니다. 야, 정말 그죠. 그리고 여기 로즈 법사가 네, 엄청 웃자라고 있네요. 자기의 동형종이다 보니 동형종이죠, 요 아이가. 네, 추울 때 잘 자라주는 아이, 아이인데요. 이렇게 약간 네, 폭풍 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잘 자라고 있는가 하는 그런 의문이 <laughs> 약간 들기 시작해요. 저희 집에 네, 여기 청법사 요런 아이들 정말 많이 풍성해졌어요. 네, 요 아이 보세요. 이번에 빗물 먹고 뻥튀기가 되었습니다. 얼굴이. 야, 네, 보기는 네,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여기 요 아이도 지금 조금 네, 약간 찌질이 몬순이 되어 있지만 어, 토우즈라는 아이예요. 요 아이가 지금 성장을 많이 하는 네, 그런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보기는 약간 그래요. 그래도 네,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 다 떨궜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성장을 해주니까 조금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네, 요 아이도 성장을 하는 얼굴이 나오죠. 앞전에는 정말 색감이 예뻤었어요. 근데 요번에 빗물 먹고 나서는 이렇게 얼굴이 쑥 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 색감은 빠졌지만은 <laughs> 또 이 화분에 비해서 요 아이가 예쁜 색감을 내어줄 때는 조금 네, 아이가 얼굴을 작게 만드는 것 같아서 걱정을 했었는데 또 이렇게 풍성하게 빗물 한 번에 어, 아주 네, 얼큰이가 되어가고 있어서 참 이렇게 <laughs> 네, 환경에서 네, 자기 역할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가 이제 홍매화인데요. 요 아이가 얼마나 다복한지 정말 요렇게 보시면 정말 많이 아가 많이 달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정말 이제 조금 맑은 느낌이 나오기 시작하죠. 이제 시간이 네, 얼마 안 남았는데 좀 예쁜 색감을 네, 들여주면 좋을 텐데 요 아이는 왜 이렇게 빨리 색감이 안 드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목대를 보면 네, 요 아이가 네, 묵은둥이에요. 네, 근데 제가 빗물을 네, 많이 맞춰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네, 수형이 조금 난해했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자리를 조금은 잡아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까지 보고 가야 되겠습니다. 네, 다빈치 코드 색감 라인이 요 아이는 또 이상하게 어, 빗물을 맞추고 났는데 이 라인이 또 살짝 올라왔어요. 이 다육 아이들마다 특징이 참 묘합니다. 빗물을 맞춰서 색감이 또 빠지는 아이들이 좀 많잖아요, 어떨 때는. 근데 또 요 아이는 <laughs> 핑크 라인이 이게 실물이 보면 훨씬 더 진하게 올라오고 있어서 또 묘하게 네, 매력적인 거예요. 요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네, 이렇게 똑같은 그 시기에 심어준 건 아닌데 요 시기에 요런 아이들은 색감이 가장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푸를기도 상당하고 핑크색 라인이 제가 올, 올 한 해는 최고 예쁘게 보는 것 같아요. 물들미 조금 네, 화면에는 어, 선명하게 안 나오는데요. 네, 저희가 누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조금 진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다빈치 코드가 아마 요 십일월 달이 요 아이가 가장 예쁜 시기를 볼 수 있는 네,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저희 집에 키워봤었을 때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저희 집 환경에서 너무 예쁘죠. 꽃같이 요렇게. 그리고 네, 러우 금이 요 아이가 앞전에 빗물을 맞으니까 네, 그 수분이 가장 먼저 흡수되는 곳이 생장점인가 봐요. 다육 아이들 항상 보면 생장점이 먼저 초록 색감으로 나오잖아요, 수분기가 들어가다 보면. 근데 또 요 아이는 러우 금이다 보니까 선물 받은 아이예요. 매번 볼 때마다 네, 감사함을 느끼는데 이 러우 금이 생장점에 빗물을 <laughs> 먹고 금기가 상당히 많이 나오니까요. 요렇게 해서 요쯤에서 보고 있으면 어, 너무 예쁘게 보여요. 그 이제 뭐 자기 집 아이들은 다 예쁩니다. 뭐 다 마음 아시죠? 이 금기가 중앙 여기 생장점 부분에서 이렇게 아주 맑고 깨끗한 얼굴로 나오니까 보기에 저도 아주 그 투머치, 아, 투톤의 그런 매력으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 아이는 또 쌩얼에 가깝지만은 그래도 초록빛감은 약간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여기 박하장이 약간 말, 점점 맑아지기는 해요. 네, 맑아지는 그런 느낌이 어, 나오고 있습니다. 야, 확실히. 그리고 네, 여기는 제가 살구미임금이 아, 제가 뭐 빗물 먹고 나면은 항상 한 달, 하루나 이틀 지나고 나면 더 통통해지고 예뻐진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요 아이가 잎장이 짤막짤막해지면서 통통해지면서 정말 꽃같이 예쁜 색감과 네, 요런 얼굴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살구미임금이 네, 어떻게 보면 금 종류치고는 상당히 네, 옥상 노지에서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laughs> 그리고 러블리도 네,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통통하게 보이니까 보기는 좋죠. 그리고 저희 집에 네, 아까 여기 어 요거 네 악모 그 자리 옮김 한 다음에 요 아이를 네 요렇게 다 땡기고 요 수연을 뒤쪽으로 넣었습니다. 넣었더니 요 실크베일이 또 성장 속도가 엄청나게 빠른 거예요. 그리고 요 아이는 그 햇빛 직광에 상당히 약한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봐도. 요 잎장을 지금 제가 계속 따주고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상처 자국이 나요. 이 피멍도 약간 이렇게 있는 거는 햇빛이 강하다라는 뜻인데, 그 실크베일이 요게 저희 집에서 묵은둥이 아주 몇 년 전에 네 나왔던 아이인데요. 그 다육 아이들도 조금씩 조금씩 이 교배를 시킵니다. 그래서 좀 더 네 그 열성이었던 그런 세포가 우성으로 음 교배가 되어서 나오는 확률이 나, 많겠죠. 요즘에 나오는 실크베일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이 아이는 몇 년 전에 데리고 온 아이라서 그런지 이 세포 조직이 상당히 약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laughs> 근데 이제 약간은 햇빛이 좀 여기 제일 낮은 쪽이다 보니까 햇빛이 약하니까 성장하는 얼굴은 초록빛감과 네, 빗물도 맞춰서 더 그렇겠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대품으로 네, 커지고 있어요. 제가 요거 초록이 악무 치우면서 요 아이 사이즈를 보니까 네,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여기 큰 잎장 몇 개를 계속 따줬어요. 사실 지저분해서. 그런데도 이 정도로 <laughs> 아, 성장을 네, 잘하면서 이렇게 피멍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네. 확실히 빗물을 마치고 나면은 아이들 얼굴이 통통해지면서 예뻐지기는 예뻐져요. 맑고 깨끗해지면서 통통함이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네, 며칠 뒤에 오는 비는 네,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날씨와 영 도와 일 도가 있기 때문에 네, 비를 피해 주려고 합니다. 네, 혹시 부산에서 이렇게 옥상에서 관리하시는 분들은 또 왕초보분들, 네, <laughs> 그런 분들은 참고 한번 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제가 이렇게 댓글을 읽어보게 되면요, 답은 다 일일이 못 따라드리지만 댓글은 꼼꼼하게 읽어봅니다. 그러면 원래 처음 초보 네, 옥상을, 옥상에서 다육 아이들을 관리를 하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또 이게 몇 분 달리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런 거 한번 참고하시기를 바랄게요. 네, 비를 맞고 영하 일 도로 떨어지게 되면은 꼭 어떤 대책을 어, 세워 주셔야 됩니다. 네. <laughs> 네, 미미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